꽁기깅강꽁기갱先生、今日もお疲れ様です。
Good. 응? 왜 안 열려? 아, 씨발, 뭔, 뭔 날인가? 아니, 근데 붙여놨네? 아니야, 테이프로 붙여져 있어, 이게. 안에가. 헤이! 여기로 여는 게 아닌가? 아닌데, 맞는데. 에휴.
죽이고 싶은 박스 포장과 십선 오늘 방송 썸네일 나왔다.
그러면 사각 돌리겠습니다. 이.
아, 이네.
나누기 이 해주세요.
어, 그럼 영이다.
일.
왜?
왜?
나 학교에서 이렇게 배움.
잘못 배웠어.
대한민국 기초교육 이대로 괜찮은가?
공교육은 실패했다.
저런 사람이 소프트에서 학교 선생한대. 씨.
<laughs> 공교육은 실패했더라. 네 시다. 새벽 네 시에 핸드폰 게임을 하는 사람이 어딨어? 어, 네 시다. 블루아카 해야지. 구라치지 마셈. 진짜.
진짜 이러지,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
이러고 못 깨기 미션 성공.
이 씨발 구라치지 마셈. 이 탱크 왜 움직임 씨발.
<laughs> 움직인다.
이거 뭐임 씨발. 아.
이 악물고 버그 찾는 거 봐.
이거 뭐임?
<laughs> 이래놓고 못 깨. 어떡해.
아이 뭐임? 아 장난치지 마셈. 아 뭐함 이거. 아 빨리 돌려주세요 빨리.
미션 원 속에 이 차원이라서 내가 겜속으로 들어가도 일정을 하를 수밖에 없는 거.
돈 뜯기는데? 아 저걸 사지 말자. 빼미를 사지 말자. 몽땅. 오 쉣.
물음표.
엥? 엥? 뭐야? 아니 저 나 이거 맞추려고 한 건데? <laughs> 뭔데 이거? 오 됐다. 야 검은 상자. 어, 의문에 <laughs> 에이키까지.
もぞもぞしちゃダメです。
気持ちいいですか、先生。ブルーアーカイブ。さあ、耳掃除の時間ですよ。気持ちいいですか、先生。
야, 움파룸파 잘하고 있니?
페이스가 왜 런으로 돼 있어?
응?
아, 됐다.
됐음?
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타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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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으,
어.
야, 나도 좀 뽑자. <laughs> 씨. 이, 이거는 이거는 못 뽑은 사람이 지는 걸로 합시다.
어.
다행이네. 그래선 안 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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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. 꽝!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아, 안 돼, 제발!
아! 죽음을 위해서라면!
イズナ団長です。先生の、いえ、主殿のお呼びを受けて走ってまいりました。
닌닌!
にんに。
꼭! 이 모두 하늘의 뜻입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열렬히 신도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에게 소금과 빛으로, 희망으로, 사랑으로 우리를 보듬어 주시니, 아, 할렐루야.
이번엔 당신이 이겼다.
그만 성공.
하지만 다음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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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.
아!
샥, 샥, 샥.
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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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,
네.
샥, 샥. 아, 오.
오, 씨, 개 무서워. <laughs> 각박이 같아 무슨. 오, 빨로. 닌자야, 닌자.
어, 배 아파. 아씨, 소리가 안 나.
나 백팔십에서 나왔다. 시부레 찬장 강제로 쳤다.
더 악질 teabagging 해주세요.
진짜 저 사람. 오.
한복. 모델링 잘 뽑혔네요. 이거 스킨 얼마인가요?
아, 자, 오늘 방송도 재밌었네요. 네.
국민주소. 집 앞으로 트럭 시위 녹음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더럽고 추하게 빤스런해야지. 더럽고 추하게 빤스런해야지.